보자. 어디야? 배수?
150.
유한집합. 마무리 잘 풀어야 돼 이제. 알았어? 많이 풀어볼 거야.
네.
많이 받고. 집합 여기 나와 있는 거 <coughs> 추가로 돼 있는 건데 사실은 보면 뭐 대칭차 집합, 배수 집합의 연산, 그래서 뭐 따로 내용은 굳이 몰라도 크게 문제되는 건 없고 그냥 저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면 되는 거고, 대칭차 집합 그러면 대칭차 집합 용어만 안 쓰는 거지. 그냥 내용은 그거야. 그냥 간단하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본다 그러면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 일반적으로 그 두 부분 집합 A하고 B가 있는데 대칭차 집합은 요 부분 A차 집합 B, B차 집합 A가 합쳐져 있는 거. 그래서 일반적으로 A차 집합 B와 합집합 B 차집합 A 이런 집합을 우리가 대칭차 집합이라고 부르고, 보통 이렇게 써. A 세모 B는 다음과 같은 규칙을 갖는다. 이렇게만 주고 저거에 맞춰서 문제를 정리해보란 얘기야. 대칭차 집합의 성질, 교환 결합은 당연히 가능하고, 그래서 거기 밑에 1번 문제 보면 이런 게 나온다는 얘기지. 다음 집합에서 연산 기호 A하고 세모 얘는 내가 이렇게 정의한 거야. A 차집합 B 합집합 B 차집합 A로 정의가 된다. 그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럼 첫 번째 1번 이렇게 돼 있지. A 세모 A의 여집합, 그럼 요 순서대로 가란 얘기야. 그러니까 보면 여기 좌변을 정리하면 그게 누구랑 같니? 전체 집합이랑 같냐? 이렇게 물었으니까 내가 좌변을 먼저 정리해보면 좌변을, 자 A 좌변 이렇게 된 거죠. A 세모 A의 여집합을 정리해보자. 그랬더니 A에서 차집합 A의 여집합을 해주고 합집합 A의 여집합에서 A를 빼주자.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럼 이게 뭐냐? A에서 A의 여집합 부분을 뺀다는 게 무슨 말이야?
A 아니에요?
A에서 A 여집합 부분을 빼는 건 그냥?
공집합.
아니, A에서 A 여집합 부분을 뺀다 그러면 그냥 A인 거지. A만 남잖아.
아,
아니면 이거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바꿔. A 교집합 A의 여집합의 여집합 차집합은 맞아?
네.
그러니까 그냥 A 교집합 A잖아. 당연히 A인 거지. 그지? 합집합. 얘는 A의 여집합에서 A를 빼래. 야, A의 여집합에서 A를 빼도 그냥 A 여집합이지.
네.
둘이 공통된 부분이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아니면 얘도 A 교집합 A의, 아니 A 여집합 차집합 A니까 교집합 대 여집합이지. 그럼 이 둘이 교집합이면 여기도 그냥 A 앞에 거, 그지? 얘는 A의 여집합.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겠네. A 합집합 A의 여집합. 그러면 전체 집합 맞지, 그지? 전체 집합 맞는 거고. 아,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 그랬구나. 어째 1번부터. 자, 2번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푸는 문제들이 나온다고. 전체 집합하고 세모 공집합이야. 그럼 얘도 좌변을 먼저 정리해보면 전체 집합, 차집합, 공집합, 합집합, 공집합, 차집합, 전체 집합 이렇게 했는데 전체 집합에서 공집합을 빼면, 야, 전체 집합에서 공집합 빼면 전집합하고 공집합은 그냥 전체 집합이지, 그지?
네.
왜냐면 얘를 아니면 니네가 이게 잘 생각이 안 돼. 항상 바꿔 얘를. 교집합 그러면 교집합 전체, 아니 공집합의 뭐야? 공집합의 여집합이잖아.
네.
공집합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잖아. 전체 집합이랑 전체 집합 합치면 그냥 전체 집합이지, 그지?
네. 네.
그다음에 합집합, 공집합에 공집합에 교집합에 전체 집합의 여집합. 그럼 이 새끼 공집합이 공집합의 공집합은 공집합이니까 얘도 전체 집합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2번도 전체 집합 맞는 거네. 3번 다음에 A의 공집합이 A가 되니? 이렇게 물어보면, 자, 얘도 좌변만 A 차집합, 공집합, 합집합, 공집합에서 A를 제외해줘라. 그럼 A 공집합 A. 야, A에서 공집합 빼도 그냥 A인 거지, 그지?
네.
아니면 아까처럼 다시 계속 이렇게 바꾸면 교집합, 공집합의 여집합, 공집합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인데 A와 전체 집합의 교집합은 그냥 A 되는 거잖아. 여기 뒤에도 그러면 공집합, 교집합, A의 여집합. 야, 공집합하고 A의 여집합의 교집합. 그럼 뭐야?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그지? 없으니까 그냥 공집합이지? 예.
네.
공집합. 자, 공집합. A랑 공집합 합해봐야 그냥 A가 되는 거니까, 아, 이 새끼도 맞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요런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3번까지는 다 맞고, 나중에 이런 거 할 때는 약간 요령도 필요해. 그지? 1번 해보고 1번이 맞았어요. 그럼 5번 해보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야. 거의 대부분 앞쪽이나 뒤쪽에 쏠려 있거나 가운데 나오면 별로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어쨌든 4번 A가 뭐가 된대? 공집합이 되냐? A 차집합 A 합집합 A 차집합 A니까 이것도 당연히 공집합 합집합 공집합이니까 그냥 공집합이지, 그지? 그럼 당연히 답은 얘도 맞는 거니까 5번이 답이 되겠네. 자, A의 세모 전체 집합이 A가 되느냐? 그러면 A 차집합 전체 집합 합집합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라. 그러면 이 새끼는 야, A에서 전체 집합 빼면 그냥 공집합이지, 그지?
네.
공집합인데 얘는 뭐야? 전체 집합에서 A를 뺐으니까 A의 여집합이지, 그지?
A
A 여집합.
양집합 아니에요?
그러면 A의 여집합 되는 거야.
아, 여집합.
그지? 그러니까 얘가 틀린 거지.
음,
답은 5번이 된다. 이런 식으로 찾는 애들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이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거기 특강이라고 나온 이유는 교육과정에는 안 들어가는데 우리가 차집합이라는 걸 배웠으니까 배우고 나서 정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배수의 배수, 이게 모의고사에 진짜 많이 나왔었는데 배수 집합의 연산이라고 돼 있잖아, 그지? 배수의 집합의 연산. 그럼 얘는 그 위에 보면 배수 집합의 연산 이래갖고 자연수 K, M, N은 양의 배수의 집합인 경우 A, K, A, M, A, N 뭐 어쩌고저쩌고 막 써놔. M과 N의 최소 공배수가 뭐가 되고 M과 N의 배수이면 뭐가 된다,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다. 알았지? 그냥 뭐 하면 돼? 문제가 주어지면 그대로 내가 항상 보통 이렇게 써놓으면 자연수, 보통 예를 들어서 자연수 K의 양의 배수, 그지? 양의 배수의 집합을 뭐라고 할 거래? AK라고 할 거래. AK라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문장이 주어지면, 중학교 때도 이런 문장 주어져서 문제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 문장이 주어지면 해석하는 거야. 야, 자연수 K, 그래? 그럼 K가 예를 들어 뭐 내가 3이야. 그럼 양의 배수, 3의 양의 배수의 집합을 A3이라. 그러니까 A3은 뭐야 이게? 3, 6, 9, 12 이딴 식으로 나가는 놈들 이란 얘기잖아.
9, 10,
그지? 뭐 그렇단 얘기는, 자 그럼 이제 밑에 문제를 풀어볼 건데 뭐라고 나와 있냐 그랬더니 A의 2, 그럼 이 새끼는 2의 배수인 거고, 그지? 얘는 A3의 배수 합집합 하고 이렇게 나와 있어. 여기 교집합 A의 4의 배수. 이러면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2의 배수랑 3의 배수 합치면 쟤를 내가 딱히 뭐의 배수 뭐 이런 거 설명하기 힘들거든. 그지? 2, 3, 4, 6 뭐야? 그 다음에 8, 막 9 이런 애들 다 되는 거잖아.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전개해보는 게 좋지. 얘를 전개하면 A의 2의 배수 교집합 A4의 배수 합집합 A 3 교집합 A의 4 이렇게 되면 2의 배수랑 4의 배수의 교집합은 누구겠어? 2의 배수하고 4의 배수의 교집합 그러면 누구야? 4의 배수지.
네,
그지? 2의 배수 2, 4, 6, 8 이렇게 나오고 이 새끼 4, 8 뭐 이렇게 나올 때 교집합 그럼 얘가 되는 거지. 4 합집합 3하고 4의 교집합 그럼 뭐냐? 3의 배수 4의 배수 12 12.
12,
그럼 4하고 12를 합치면 누가 되겠어?
12,
어? 4하고 12를 합치면 누가 돼?
4하고 12를 합쳐놓으면 배수잖아.
배수 아니에요? 그럼 A의 12 아니에요?
4의 배수, 12의 배수 합치면 4의 배수지.
네?
얘 4, 8, 12, 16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 새끼는 12, 24.
네.
누가 더 크냐?
네.
얘가 더 많지. 이쪽에 있는 애가 돼야지. 얘랑 둘이 교집합이 아니잖아.
아,
교집합이면 A 10이고 합집합은 A가 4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막 위에 뭐 교집합이 된다 어쩐다 최소 공배수 뭐 이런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정 안 되면 이런 애들 몇 개 써보는 게 좋아. 그냥 4의 배수 몇 개 쓰고 12의 배수 몇 개 써보는 게 굳이 이런 애들 갖고 에너지 뺏길 필요 없어.
그러네.
니네가 처음 보면 생소해서 그런 거야. 그냥 문제를 이런 걸 안 풀어보고 문제를 주면 생소해서 그런 거니까 12. 그 다음에 교집합 A 9하고 18. 자, 9하고 합집합 A 18. 그럼 이것도 야 6의 배수랑 12의 배수를 합치래 그러면 누가 되는 거야? 6의 배수가 되는 거지, 그지? 앞에 있는 애 6의 배수야. 맞아? 6, 12 이렇게 가는 애들이잖아. 얘랑 12, 24 합치라고 했으니까 6의 배수. 교집합 얘는 누구야? 얘 9의 배수겠지, 그지? 얘네 둘의 뭘 구하라? 교집합을 구하라. 6하고 9의 공배수, 그지? 6. 얘는 6. 잘 모르겠으면 그냥 써보라니까. 써보는 게 제일 편해. 6, 12, 18, 24 이렇게 가는 새끼일 거고, 너는 A의 9인데 이 새끼 9, 18, 27, 36 이딴 식으로 가는 놈이면 얘네 공통, 아이씨, 공통으로 시작하는 이 새끼는 둘이겠네, 그지? 그럼 A의 18 이렇게 되는 애들이 되겠다, 그지?
네.
그러니까 몇 개 써보는 게 제일 편해. 이거 그냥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뭐의 배수다 그러면 2의 배수, 3의 배수 몇 개를 이렇게 써서 제가 내가 합집합 할 건지 교집합 할 건지 아니면 전개할 건지만 확인해 보면 되고, 3번이 가장 중요하다. 내용 별로 없어, 그지? 가장 중요하고 얘는 무조건 뭘 해야